안녕하세요. <laughs> 아, 다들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한동안 맨발 걷기를 멈추고 음, 잠시 묵상에 들어갔던 마포구 대흥동의 <laughs> 일육맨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머리 많이 길었죠? <laughs> 오늘 제가 불현듯 갑자기 산에 왔네요. 음, 새벽에 깼는데, 아이고, <laughs> 불현듯 새벽에 잠을 깨서 음, 아, 오늘은 산에 가고 싶다 라는 생각이 불현듯 들었어요. 아, 제가 맨발 걷기를 하다가 중도에 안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근데 굳이 아, 구구절절 얘기하기가 좀 그렇고요. 그 다음에 가장 이제 포괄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그냥 제가 영상에서 시시콜콜 뭔가 저의 이야기를 하는 게 어느 순간, 아, 이러면 안 되겠다, <laughs> 너무 내 사, 사생활이 다 노출된다, 뭐 이제 노출할 것도 말 것도 없죠. <laughs> 하루 일정까지 막 제가 공개를 하고 막 하다 보니 그렇게 됐어요. 네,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아, 맨발 걷기 영상을 그만하자. 그런데 하다 보니 그냥 맨발 걷기도 그만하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한 사 개월 남짓 맨발 걷기를 안, 하, 안 했고, 영상도 어, 안 했으니까 영상도 찍을, 찍어서 올릴 수가 없겠죠. 어쨌든 그런 휴먼 상태에 들어갔었더랍니다. 그런데 오늘 새벽에 자다가, 새벽이 아니라 뭐 한 여섯 시쯤 깼어요. 와, 여섯 시쯤 지금 노고산에 올라왔는데 사 개월 만에 보는 노고산은 여전히 감회가 새롭다 할 정도로 너무너무 좋네요. <laughs> 이 여섯 시에도 사람도 많고, 모기 기피제를 뿌렸는데 불구하고 모기도 많고 <laughs> 그렇습니다. 제 주변에 같이 맨발 걷기를 하셨던 분들 계시잖아요. 우리 같은 동에 저의 선배님도 계셨고, 근데 그런 분들이 자꾸 세상을 이제 등지고 떠나가시고 <laughs> 불과 몇 개월 사이에 이렇게 돌아가시는 분도 계시고, 아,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안 좋고, 아, 그랬었습니다. <laughs> 그 사이에 저는 머리를 이만큼 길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을 기점으로 음, 다시 맨발 걷기를 시작해 보려고요. 어떤 그 계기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새벽에 일어났는데 어, 이제 맨발 걷기를 음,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뭐 제가 뭔가 계획을 세우고 그래서 그 계획대로 물론 움직이는 사람이긴 하지만, 이렇게 뭔가 중간에 어떤 계기가 있어서 안 했던 거를 다시 재시작하기가 쉽지 않고, 특히 그 운동 같은 경우에 이제 막 하다가 중도에 포기, 포기라기보다는 중도에 안 하면 그게 다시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하, 오늘부터 다시 일 일로 정해서 음, 해보고, 영상에서도 하, 저의 이야기는 좀 자제하고 맨발 걷기 하면서 <laughs> 이 건강에 어떤 식으로 또 변화가 있는지. 사실 제가 지금 한 사 개월 정도 맨발 걷기를 쉬었는데 하, 사 개월 정도 뭐 운동도 거의 안 하다시피 하고 그냥 일에, 일 육아, 그러니까 제가 일하고 육아하며 맨발 걷기잖아요. 근데 일하고 육아만 집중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몸이 신호가 와요. 많이 망가진. 그러니까 갑자기 새벽에 야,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맨발 걷기 빨리 가자, 이제 그런 식으로 몸에서 반응을 한 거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들 서운하셨죠? <laughs> 갑자기 열심히 하던 내가 맨발 걷기 안 하고 영상 언제 올리냐 기다리고 있다 막 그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 그랬는데, 그 제가 중도에 잠깐 쉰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습니다만, 아, 그거는 이제 제가 앞으로 영상을 계속 매일 맨발 걷기를 하면서 영상을 찍어서 올릴 때 그 제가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좀 풀어서 말씀드릴 거고, 가장 큰 거는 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너무 저의 그 시시콜콜한 이야기까지 제가 다, 왜냐면 얘기를 하다 보면 자꾸 식량 곡, 저 창고에서 곡식을 빼먹다 보면 어느 순간 그 곡식이 이제 다 떨어질 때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박박 긁는 거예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제 아, 일정이나 뭐 제 사생활까지도 과하게 노출되는 면이 없지 않아 있었어. 그래서 포괄적으로 제가 그만둔 계기가 그 정도인데, 또 하나는 우리 아차산에 <laughs> 우리 저 선배님 한 분 계시잖아요. <laughs> 아차산의 선배님도 저한테 댓글로 어, 너무 그 부담 느껴 하지 말고 매일 하, 매일 찍어서 올리는 거에 대해서 부담 느껴 하지 말고 어, 마음 가는 대로 편하게 해라. 그게 오히려 더 건강에 더 좋을 거다. 이제 옛날에 그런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그 말에 또 <laughs> 힘을 더 얻어서, 아 그래 이제 그만 조금 쉬어야겠다. <laughs> 그런, 아, 그랬어요. 아무튼 <laughs> 아, 제가 오토, 오토바이를 어, 탔잖아요. 장발에 오토바이 이제 타려고 이렇게 길었는데, 아, 오토바이도 그 사이에 다 정리했습니다. 이제, 이제 바이크는 안 타요. <laughs> 하, 노고산 다들 그리우셨죠? <laughs> 그런데 저의 게으름과 저의 개인사 때문에 이렇게 지금에사 추석 일주일 남기고 아, 구월 초에 이렇게 다시 보여드리게 돼서 죄송합니다. 아, 오늘 시작했으니까 이제 또 한번 천천히 싸복싸복 아, 맨발 걷기를 해 보겠습니다. 너무 저한테 야, 너 왜 쉬었어? 그렇게 채근하지 마시고 <laughs> 그래 돌아왔냐? <laughs> 반갑다. 다시 돌아와서 감사하다. 그렇게 얘기해 주시고 저를 감싸 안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여하튼 좀 쉬었으니까 다시 재충전해서 맨발 걷기든 또 일이든 육아, 육아든 저의 스타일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제가 맨발 걷기를 쉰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이렇게 있었는데 피치 못할 사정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때문에 쉬었다라는 거를 양해해 주시고, 오늘을 기점으로 또 이제 뭐 맨발 걷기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으니까 아, 또 열심히 하나하나 해서 우리 선배님들 만나 뵙겠습니다. 모기 기피제를 뿌렸는데도 불구하고 모기가 엄청나게 달라듭니다. <laughs> 자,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아이고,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음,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이씨. 아, 좋다.